안녕하십니까? 백원현입니다. 세상이 또한 성경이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일어나리라. 죽은 마르다의 오라비가 다시 일어나리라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과 영존하는 생명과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성경을 읽을 때에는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할 것은 성경은 영존하는 생명이신 성령님을 주시고 다시 태어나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것을 적은 책입니다. 이것이 성경을 읽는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모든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시고 영존하는 생명이신 성령님이시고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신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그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영존하는 생명을 주고 마지막 날에 다시 일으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 예수님의 모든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시며 성령님이십니다. 내가 스스로 말하지 아니하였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이를 것과 말할 것을 명령으로 주셨느니라. 나는 그 명령이 영존하는 생명인 줄 아노라. 내가 무슨 말을 하든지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내가 말하노라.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 오십 절. 하늘에 증거하는 이가 세 분이 계시니 아버지와 말씀과 성령님이시라. 이 세 분은 하나이시라. 요한일서 오 장 칠 절. 즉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그대로 말씀하시며 그 말씀이 영존하는 생명이시며 영존하는 생명은 아버지의 영이시며 그 영이 성령님이시고 아버지이십니다. 즉 말씀이 하나님이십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으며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며 말씀이 하나님이셨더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성령님께서 임하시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임하시면 성령님에게서 태어나기에 영을 생명으로 받아 신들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이 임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신들이라 하셨으며 성경을 깨뜨리지는 못하느니라. 요한복음 십 장 삼십오 절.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는 구원입니다. 하나님, 즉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려면 반드시 성령님에게서 다시 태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님에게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지 못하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육체에게서 육체가 태어나고 성령님에게서 영이 태어나니 내가 네게 반드시 다시 태어나야 한다는 말에 놀라지 말라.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서 칠 절. 그래서 성령님에게서 태어나야 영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님을 어떻게 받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진리로 받아들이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죽습니다. 인간의 생명은 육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영이 아니고 육체입니다. 그러나 신은 죽지 않습니다. 신의 생명은 영이며 영은 영원히 살고 죽지 않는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은 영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이 영을 받으면 신이 되는 것입니다. 인간이 영을 받으면 영이 영원한 생명이기에 신이 되는 것입니다. 영을 받으면 영이 생명이 되기 때문입니다. 생명을 주는 것은 영이며 육체는 아무것도 유익하게 하지 못하느니라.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들은 영이요 생명이니라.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즉 예수님께서 하시는 모든 말씀이 영이며 그 영이 생명이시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영이시기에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을 받으면 성령님께서 우리의 생명이 되시는 것입니다. 즉 육체가 생명인 인간들이 바뀌어 성령님께서 생명인 신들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께서 너희 안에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 안에 있지 아니하고 성령님 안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것이 아니니라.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해 죽었으나 성령님은 의로 인해 생명이 되시느니라. 로마서 팔 장 구 절 십 절.
즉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들어오시면 성령께서 우리의 영이 되시고 또한 생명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영이 생명이 되기에 우리가 신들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생명으로 받았기에 하나님에게서 태어났으며 하나님에게서 태어나면 모두 신들입니다. 내가 너희를 신들이라 말하노라. 너희 모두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자식들이라. 시편 팔십이 편 육 절. 즉 하나님에게서 태어났기에 신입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이거나 예수님의 이름만 믿어도 하나님의 자식들이 되는 권능을 예수님께서 주셨으니 이들은 혈통으로나 육체의 뜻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태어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자들이니라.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성경은 예수님을 구세주라 믿으면 그래서 누구나 신이라 주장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들리시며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성령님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반드시 들려야 하리니 이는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절대로 멸망치 않고 반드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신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절대로 멸망치 않고 반드시 영존하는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에게는 영존하는 생명이 있느니라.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 누구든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자들은 하나님에게서 태어나며 낳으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낳으신 자들도 사랑하느니라. 요한일서 오 장 일 절. 즉 예수님을 구세주로 우리가 믿기에 성경에 근거하여 우리가 신으로 사는 것은 우리의 생명이 더 이상은 육체가 아니고 성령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육체는 더 이상은 생명이 아니기에 우리가 육체를 위하여 살 필요가 없어진 것입니다. 육체가 생명이 아니라는 것은 육체가 이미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 속한 자들은 애착들과 정욕들을 육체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들리시며 우리에게 성령님을 주셨고 성령님께서 우리의 생명이 되시는 순간 우리의 육체가 죽었기 때문에 우리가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은 것입니다. 즉 십자가는 육체를 못 박는 십자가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지니라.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즉 세상에 태어날 때 우리는 육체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령님을 받아 영이 된 것입니다. 그러면 세상에 태어날 때의 우리, 즉 성령님을 받아 다시 태어나기 전에 육체였던 우리 자신은 부인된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육체가 아니고 영이기 때문입니다. 육체는 살아 있어도 육체는 하나님의 생명이 아니기에 죽은 것입니다. 영은 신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경배하는 자들이 반드시 영과 진리로 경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즉 영이 신이라는 말씀입니다. 영은 영원히 죽지 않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말씀은 하나님은 신이시니 우리가 신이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들리시며 성령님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반드시 예배를 드려야 하는데 하나님은 영이시기에 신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려면 반드시 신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에 우리가 신으로 살아야 한다고 쓰여 있는 것입니다. 너희 율법에 내가 너희를 신들이라 하였노라 기록이 되어 있지 아니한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신들이라 하셨으며 성경을 깨뜨리지는 못하느니라. 요한복음 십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신으로서 읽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에 이미 성령님에게서 태어난 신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네 죽은 오라비가 다시 일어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인간들은 이 말씀을 대하면 단지 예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시는 것으로 이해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기적을 일으키신 예수님을 더욱더 믿으며 숭배하고 찬양하고 인간으로서 신이신 예수님께 세상의 것들을 구할 것입니다. 그러나 신들인 우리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대하면 예수님께서 이 기적을 일으키신 이유가 예수님을 믿게 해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성령님을 주어 다시 태어나게 하시는 것이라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어도 인간들이 성경을 읽는 것과 신들이 성경을 읽는 것이 전혀 다른 것입니다. 인간들은 성경을 읽으며 예수의 모든 기적을 읽으면서 인간으로서 신이신 예수님을 더욱더 숭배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께서 기적을 행하실 때마다 그 기적들을 통하여 예수님을 믿게 하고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님에게서 다시 태어나 신으로 살게 하려고 하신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세상과 그 속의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은 하늘과 땅의 주이심으로 손으로 지은 전들에 거하지 아니하시고 무엇이 부족하신 것처럼 사람들의 손으로 드리는 경배를 받지 아니하시나니 이는 모든 자들에게 생명과 호흡과 모든 것을 주시기 때문이라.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즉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심으로 예수님을 믿게 해서 인간들이 성령님을 생명으로 받아 다시 태어나 구원을 받게 하려고 하시는데, 인간들은 그저 예수님과 하나님을 숭배하고 그들의 육체를 위하여 구하며 사는 살기만 한다는 것입니다. 인간들은 영이 없기에 죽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모든 인간들은 죽은 자들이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시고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시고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 예수님의 제자 중 하나가 아버지 장사를 지내고 오겠다고 하자 죽은 자의 장사는 죽은 자들에게 맡기고 너는 가서 하나님 왕국을 전하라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오십구 절 육십 절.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키시고 살리시는 것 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요한복음 오 장 이십일 절. 죽은 자들이 하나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바로 지금이라. 듣는 자들은 살리라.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 즉 인간들은 모두 죽은 자들이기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주시는 생명, 즉 성령님을 받아 다시 살아날 생각은 하지 못하고 하나님과 예수님께 예배만 드리고 세상의 것들만 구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들의, 즉 인간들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인간들의 생명은 육체이고 하나님의 생명이신 성령님이 생명이 아니기에 죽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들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산 자들, 즉 성령님을 생명으로 믿으며 사는 자들, 그래서 신이 된 자들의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에는 죽은 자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신들인 우리가 보면 마치 세상이 성경 같아 보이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바로 성경에 쓰인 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들이 멸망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이, 자식들이, 자신들이 어디로 가는지조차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들이 멸망의 길을 가는 것을 보면 예수님의 말씀을 더욱더 믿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이름이 없기에 불호수에 던져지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생명책에 이름이 없는 자들은 불호수에 던져졌더라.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오 절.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있는 자들만 들어가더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칠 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존하는 생명이 있으나 아들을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생명을 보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일으키셨습니다. 그것을 보고 인간들은 더욱더 예수님을 믿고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세상에서 얻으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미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신들로 성경을 읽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모든 말씀이 영원한 생명이시고 성령님이시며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태어나 영으로 신으로 살게 하시며 결국은 구원을 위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것도 예수님을 믿게 해서 성령님에게서 태어나게 하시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 즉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세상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인간들이 살며 패망의 길을 가는 것을 보기에 세상이 또한 성경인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을 우리가 읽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시는 이유와 같은 것입니다. 예수님을 더욱더 믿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거나 예수님을 믿어도 아직 육체가 생명이 인간으로 사는 자들이 멸망의 길을 가는 것을 보는 것이나 예수님을 믿기에 하나님에게서 태어나 신으로 살며 영광의 삶을 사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예수님을 더욱더 믿게 되기 때문입니다. 즉 세상이 성경인 것은 세상의 모든 일들이 또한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을 더욱더 믿게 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길은 하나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성령님에게서 태어나 산자로 신으로 아버지와 하나로 살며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아멘.